과거에 취업을 꿈꾸던 기업이 있어요. 이곳에 취업할 수 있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곳에 취업할 수 있다면 정말 꿈만 같은 기분일 거야. 이곳에 취업할 수 있다면 내가 꿈꾸던 길이 펼쳐질 거야. 라는 생각으로 그 기업에 들어가기 위해 기업의 정보를 알아보며 자격증도 따고 토익도 준비하고 나만의 포트폴리오도 만드는 등 많은 준비를 한 이력서를 통해 드디어 그 기업에 취업을 성공합니다. 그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행복하기만 한 길이 펼쳐졌을까요? 과거에 내가 꿈꾸고 원했던 길, 그 길을 직접 경험해보니 현실은 내가 생각했던 것과 아주 많이 달랐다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지요. 과연 어떻게 달랐을까요? 내가 원하는 직장 생활이 현실과 많이 달랐을 수도 있습니다. 또 그 생각을 경험해보니 나는 사실 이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 라는 것을 스스로 깨우치는 경우도 있죠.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직장 생활의 어느 시점에서 인생의 기로에 놓인 깊은 고찰을 하게 됩니다. 내가 과연 원하는 것이 이곳이 아니라면 다른 곳이었을까? 나는 직장을 다니는 것을 원하는 게 맞을까? 내가 원래 하고 싶었던 것은 대체 무엇일까? 이런 깊은 고민들을 긴 시간 동안 하다 문득 불쑥 튀어나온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몰랐던 어린 시절에 꾸었던 꿈. 그때 이런 생각을 했었지. 직장을 그만두고 그 꿈에 도전할 수 있을까? 하지만 그 꿈을 위해 다니던 직장을 박차고 나간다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많은 사회적인 시선, 친구들의 시선, 그리고 부모님의 시선. 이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무시하기란 절대 쉽지 않지요. 또 분명 나는 매달 월급을 받고 있는데 왜 매달 나가는 지출은 취업 전보다 몇 배로 커져 있을까요? 허황된 꿈을 선택해서 내가 이뤄놓은 것들이 무너져 버려서 자책감과 후회로 가득한 어두운 미래가 펼쳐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두려움에 직장에서 주는 직함과 월급의 안정감은 그만큼 너무나 달콤하고도 매혹적이며 뿌리치기 어려운 것이랍니다.
꿈을 위해 가진 것을 내려놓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것과 현 직장을 참고 버티며 인내심으로 지속한다는 것. 이 둘의 선택은 결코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선택의 연속일 뿐이니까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을 제가 감히 좋지 않거나 낮게 평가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높은 경쟁의 진입장벽을 뚫고 취업을 하셔서 꿋꿋이 버티고 멋지게 해내며 승진하시는 모든 선생님들 정말 존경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드리는 이야기는 치열하게 삶을 살아오신 존경스러운 모든 선생님들께 내가 과연 어느 위치까지 도달한 것이며 내가 진정 원하는 길은 어떤 길일까? 한번 멈춰서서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했습니다. 내가 이뤄놓은 것, 붙들고 있었던 것을 비로소 놓아버리고 새롭게 출발하는 이것을 가장 잘 표현한 카드가 바로 오늘 말씀드리는 0번 더 풀이라고 생각합니다. 타로카드 0번 더 풀은 광대, 바보카드라고도 불리고 있죠. 이 The Fool 카드는 순수한, 계획 없는 새로운 시작, 알 수 없는 위험, 새로운 직장을 들어가거나 여행, 해외 이동, 기존의 것으로부터의 해방, 자유로움, 내려놓음, 해탈 등의 의미를 담고 있는 카드입니다. 이 The Fool 카드처럼 어린아이의 설레는 마음처럼 걱정, 미련을 완전히 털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길 바라는 마음이 지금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모든 분들의 깊숙한 내면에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이 순간 힘들고 지친 모든 선생님들께 그 길과 선택의 용기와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0번 더 풀 카드를 통해 첫 인사를 올립니다. 저는 타로 상담사 큐타로입니다. 감사합니다.